2021년 4월 19일 큐티 말씀입니다. 역대하 7장 1절로 10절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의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이 성전 봉헌 기도를 마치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릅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제물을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성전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불은 언제나 하나님의 확증이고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창세기 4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확증이 어떻게 나타났을까를 생각해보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으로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신 여부를 판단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사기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기드온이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라고 말하는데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확증을 요구하죠. 기드온이 말합니다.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고는 염소 새끼를 준비하여 바위 위에 얹어놓죠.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습니다. 이 표적으로 기드온은 자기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들이죠. 그런가 하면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대결을 벌일 때 누가 참 신인지를 증명하고자 서로 제물을 드리는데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제물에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엘리야의 제단에만 불이 임합니다. 이것은 엘리야가 부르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증명한 것이고 엘리야가 바로 그 하나님의 종임을 입증한 사건이 되는 것이죠. 다윗도 그런 경험을 하는데요. 다윗이 이스라엘 전역에 퍼진 전염병을 그치게 하고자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데 하늘에서 번제단 위에 불이 내려오죠. 하나님이 이 제물을 받으셨고 다윗을 용서하시겠다는 표현이었습니다. 곧바로 재앙의 천사가 칼을 칼집에 꽂죠. 이 광경을 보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이 사건을 경험한 다윗은 이곳을 성전터로 확증하고 이곳에 바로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진 것이죠. 그러나 그 어떤 장면보다 이 장면과 오버랩되는 장면은 바로 레위기 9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회막이 완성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임명되어 첫 제사를 드릴 때 바로 이 일이 일어나죠. 아론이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제단에서 내려와 그 피를 가지고 회막 안에 들어가 속죄의 피를 뿌린 후 회막 밖으로 나왔을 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르죠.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를 지르며 엎드립니다. 이 불이 확증하는 것은 회막의 거룩성과 아론의 제사장직의 거룩성입니다. 거룩한 회막에 임재하시고 거룩한 제사장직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확증을 하신 것이죠. 이 레위기의 사건과 지금 솔로몬의 제단에 불이 임한 사건은 매우 유사한 사건입니다. 회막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이 다시 솔로몬의 성전 제사도 받으셨다는 것을 불로 확증하신 것이죠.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띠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성전, 상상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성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겁니다. 그저 하나의 건축물에 불과하죠. 성전이 성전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그 성전에 자기 이름을 두시고 그곳에 임재하시며 그곳에서 드리는 성도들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보장 하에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지은 성전이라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보증하신다는 확증이 없다면 그것은 더 이상 성전이 아니죠. 지금 이 솔로몬의 제단에 내린 이 불은 이전에 회막에 하나님이 임재하셨듯이 이 솔로몬의 성전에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겠다는 하나님의 확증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의 하나님은 어떻게 당신의 임재를 확증하실까요? 지금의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구절 하나에 모든 것이 다 나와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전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솔로몬의 성전을 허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참 성전이 되셨는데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됨은 어떻게 확증할 수 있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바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인하여 알 수 있죠. 성령은 불입니다. 솔로몬의 제단에 불이 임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확증하셨듯이 우리에게도 성령의 불이 임하여 우리를 성전 삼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 것을 확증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베드로는 유대인이요, 고넬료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평소 같으면 절대로 고넬료의 집에 들어갈 일이 없겠지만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환상과 고넬료의 기도 중에 들린 음성의 일치로 인해 베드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고넬료의 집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아직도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구원하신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이방인들에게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그들이 방언을 하기 시작하죠. 이 장면에 베드로도 놀라고 베드로와 함께 온 유대인들도 깜짝 놀랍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다니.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에 대해 망설이지 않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성령의 임재가 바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확증이라고 베드로는 생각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령의 불의 임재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그 안에 거하시는 성전을 삼으시겠다는 확증입니다. 고린도 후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에베소서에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 확증이 없다면 그것은 그냥 건물에 불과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성령이 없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저 교회에 다니는 사람에 불과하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너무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늘 타올라야 합니다. 성령의 불의 제사가 우리 안에서 늘 드려져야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타오를 수 있도록 매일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그 임재 능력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의 제단에 불을 내리신 것처럼 저의 마음속 하나님의 성전의 제단에도 불을 내려 주옵소서. 매일매일 그 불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살게 하옵소서. 성령이 제 안에 계심으로 인하여 제가 하나님의 구원 안에 이미 있음을 확신하게 하시고 끝날에 완전한 구원을 향하여 오늘도 계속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